안녕하세요. 신동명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개업이 좋냐, 취업이 좋냐, 노무사 합격하고 나서 어떤 게 좋으냐, 당신의 의견은 뭐냐, 이런 질문들이 조금 있어서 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사실은 합격을 하고 나서 채용이 될까? 취업을 할까? 또는 개업을 할까? 이런 고민은 되게 행복한 고민일 것 같아요. 어쨌든 공부를 하실 생각이 있으시거나 실제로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아, 그런 고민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일단 그런 고민 꼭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합격을 하고 나서 수습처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그냥 집 앞에 있는 거 <laughs> 찾았어요. 저희 집이 공교롭게도 이제 그 당시에 서울 남부지청이란 곳, 영등포 구청역 근처에 있는 남부지청역 근처에 살았거든요. 제가 이제 오며 가며 봤던 법인들 중에서 수습 채용 공고가 있길래 지원을 해서 수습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습 한 두 달 지난 다음에 제가 대표 노무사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아, 저는 수습 별로 안 하고 싶다. <laughs> 그냥 파트너 좀 하면 안 되냐. 그랬더니 노무사님이 당신이 그러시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하셔라. 그렇게 배려를 해주셔서 저는 이제 수습 기간 중에 수습 과정을 거치면서도 이제 파트너 활동을 했습니다. 별 차이는 없는데 어쨌든 수습을 할 때 비용을 받냐 안 받냐, 그다음에 의무적인 일을 해야 돼 아니냐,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저는 그냥 파트너 생활을 바로 좀 시작한 한 케이스고요. 왜냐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개업을 할 건데 수습 기간 거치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했었고요. 그 다음에 합격하고 이제 막 놀고 싶었거든요. <laughs> 막 놀고 싶고 막 애기랑 어디 놀러 가고 싶고, 그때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내용들이 좀 있어서 그냥 바로 이제 했죠. 거의 수습 기간 중에 파트너로 개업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그런 결정을 했을 때 장점, 그러니까 좀 남들보다 좀 빨리 시작했을 때 장점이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일단 개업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허허벌판에 일찍 나가는 거죠. 이런 거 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허허벌판에 일찍 나가서 그냥 맨땅에 헤딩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렇게 막 해보니까 아, 이거 놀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확 들면서 놀아봤으니까요. 원래 뭐 놀아본 사람이 나중에 뭐 한다고 실컷 놀아보고 나서 또 이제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좀 정신 차려서 열심히 했었던 게 지금 생각해보면 뭐 장점일 수 있는 것 같고, 단점은 아무래도 좀 일을 배워야 되는 시기에 좀 일을 체계적으로 배우지를 못했던 게 어쨌든 뭐 두고두고 좀 단점인 거죠. 예를 들어 어떤 일들을 뭐 법인에 들어오는 일들을 그냥 제가 했으면 조금 일을 배우는데 좀 빨랐을 텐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뭐 일 생기면 그때 가서 막 배우고 찾아서 물어보고 이러니까 사실 좀 어렵기는 했었죠. 그 다음에 좀 단점이라고 하려면 좀 일을 좀 가려서 하는 좀 나쁜 버릇이 생긴 거죠. 뭐냐면 뭐 제가 들어왔는데 일을 할 줄 모르거나 해본 적이 없거나 또는 봐서 어려울 것 같거나 하기 싫으면 조금 이제 안 하게 됐던 거죠. 왜냐하면 뭐 채용을 하거나 수습 노무사를 하게 되면 강제로 일을 하게 되잖아요. 어쨌든 근데 이제 그런 기간이 거의 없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선택권은 있었지만 그에 따라서 일을 배울 수 있는 기회 같은 거를 스스로 좀 차단한 효과도 있는 거죠. 왜냐면 수습이나 뭐 채용하면서 뭐 하기 싫은 일도 해보고 다양한 일을 하면서 경험을 축적되면 나중에 진짜 본격적으로 일을 했을 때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대부분 채용을 하시는 분들이 그런 장점 때문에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제가 생각할 때 좀 저 같은 경우 빨리 시작했을 때는 개업이라는 걸 좀 빨리, 개업의 형태, 어쨌든 누군가한테 정해진 급여나 뭐 보수를 받지 않는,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만큼 버는 개업의 형태로 일을 빨리 시작했을 때 장점은 그렇고 단점은 그랬다. 뭐 이렇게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너 그럼 그때로 돌아가면 다시 어떻게 하고 싶어? 너는 그렇게 다시 2010년도 수습 기간으로 들어가면 넌 어떻게 할 거야? 라고 물어보셨다면 저는 똑같이 그냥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자유가 좋아서 이 직업을 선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직장 생활이 정말 지긋지긋하게 <laughs> 싫어가지고 노무사를 됐는데 다시 또 직장 생활 비슷한 그런 걸 하기가 싫었었고 지금도 그랬고 아마 지금 하라고 해도 저는 뭐 자유로운 선택을 조금 했을 것 같아요. 뭐 돈을 좀 빨리 버는 게 좀 늦어지더라도, 뭐 그다음에 일이라는 게 조금 배우는 게 늦어지더라도 제 목적이 그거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정답은 없죠. 제가 그냥 제 생각을 얘기를 하는 거고, 제 기준에 그때 당시에 저, 그다음에 그때 당시로 돌아갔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다. 그래서 혹시 뭐 저랑 비슷한 성향을 갖고 계신 분들은 뭐 그렇게 하셔도 되지 않을까? <laughs> 그냥 빨리 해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쨌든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당연히 가려 들으셔야 됩니다. 그게 정답은 당연히 아니니까 그런 판단은 당연히 하실 거라 <laughs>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봤어요. 이렇게 어떤 말씀을 드려야 창업을 하는, 개업을 하거나 취업을 하는 게 뭐가 의사결정할 때 어떤 기준이 있을까? 어떤 생각을 말씀드려야 도움이 될까 고민을 해봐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개업이냐 취업이냐라는 거를 좀 판단을 할 때 세 가지 정도를 보고 판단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노무사를 왜 공부하고 되고 나서 어떻게 할 거고, 그러니까 왜 하려고 하는지, 애초에 왜 취득을 해서 노무사가 되려고 하는지의 목적에 충실한 거를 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 목적, 처음에 생각했던 목적을 다른 선택을 하시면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취업을 하려고 생각을 딱 하고 있었는데 개업도 괜찮은 것 같아서 개업을 해보니까 아, 역시 취업이 맞아. 그러면 벌써 그만큼 시간의 낭비 같은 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또는 나는 개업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보니까 누구 말 들어보니까 채용을 하는 게 좋다더라 라고 생각을 해서 채용을 해요. 그러면 채용을 해서 그 기간에 일을 배우실 수도 있지만 결국은 내 기본 성향과 잘 맞지 않기 때문에 결국 개업을 내 계획과 상관없이 좀 떠밀리듯이 개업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것도 또 어떻게 보면 길게 봤을 때 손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원래 내가 취득하려고 하는 목적이 뭐였는지 처음에 그런 생각을 잊지 않으시고 항상 취업을 할 건지 개업을 할 건지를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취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취업에 유리한 선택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공기업이라든가 대기업의 인사 담당자나 이런 생각을 갖고 계셔서 단지 스펙이라든가 아니면 취업할 때 강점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노무사 시험을 공부하고 자격을 취득했다. 그러면 열심히 그거로 취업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제가 말씀드릴 이유는 없는 거죠. 근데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하셨으니까 그 생각도 일단은 하셔야 된다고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공기업이나 대기업 같은 데서 채용 노무사, 그러니까 노무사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을 뽑을 때는 기본적으로 노무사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취득만 하면 실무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경력을 조금이라도 좀 쌓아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실무를 하는 그런 법인을 가는 게 선택을 해서, 그런 데서 어차피 목적이 취업이시니까 그런 데 유리한 곳을 찾아서 그런 업무를 열심히 해보고 취업에 유리한 자격을 좀 취득을 할 수 있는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대형 법인들이 다양한 일들을 하고 또 대기업을 이렇게 상대를 하시기 때문에 취업에 유리하고요. 또 뭐 장점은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 대기업을 자문을 하다 보면 또는 상대를 하다 보면 그쪽에서 스카웃을 제의가 올 수도 있습니다. 당신 노무법인에서 일 잘하는데 <laughs> 우리 회사에 와서 일해볼래요? 뭐 이렇게 제안도 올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좀 큰 법인에 가서 일을 해보시는 게 취업에는 좀 유리할 것 같고요. 특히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이라든가 뭐 그런 곳에서는 집단법, 그러니까 노조와 관련된 경력을 되게 선호해요. 뭐 개별적 관계, 뭐 근로기준법 이런 거보다는 집단적 노사관계 쪽 일을 해볼 수 있으시면 그런 걸 많이 하면 아무래도 취업에 유리합니다. 어쨌든 뭐 노무사 경력이 뭐 같은 3년이라고 하면 그래도 아무래도 대기업을 상대하고 또 공공기관을 상대하고 또 노동조합 관련된 일들을 했다 하면 당연히 면접 같은 거 보실 때 좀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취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은 그와의 유리한 거를 좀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그런 쪽 일을 하시는 게 좀 더 빨리 가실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개업이 목적이신 분들은 좀 저는 그래요. 만약에 나는 창업을 할 거다 그러면 장소 뭐 내가 좀 출퇴근하기가 편한 곳 법인을 구하고 뭐 그렇게 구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고, 그 다음에 뭐 임금, 내가 수습할 때 얼마를 받고 채용할 때 월급이 얼마고 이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뭐 어차피 개업할 거니까 일 열심히 할 수 있는 곳이고 내가 일 배울 수 있고 내가 이 정도 다 준비할 수 있는 기간만 일을 하면서 배우면 되기 때문에 개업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어디 특정 지역에서 개업을 할 생각이 있다. 그럼 가급적이면 그 근처에 있는 법인에서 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때 뭐 거기에 월급이 얼마고 거기 대표 노무사들 그런 건 저는 별로 중요할 것 같지는 않아요. 내가 뭐 그 회사를 그 법인에 들어가서 10년 동안 채용 노무사로 있을 거다 이러면 뭐 얘기가 다르지만, 개업을 하실 거면은 준비되면 바로 개업을 하시는 게 맞거든요. 오래 뭐 있어봤자 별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좀 더 나간다 보면 관심 있는 분야를 많이 하는 법인이 좋겠죠. 아무래도 나는 산재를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든 산재를 하는 법인에 들어가서 일을 배우셔야 되겠죠. 거기는 월급을 많이 안 줘. 거기는 좀 성격이 이상하대. 대표의 성격이 이상하대. 이런 거 따지실 필요 없죠. 천년만년 있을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개업에 도움되는 선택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로는 목적이 뭐냐는 거에 따라서 좀 유리한 거, 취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취업에 유리한 거, 개업을 할 생각을 확실히 갖고 있다 그러면 개업에 유리한 법인을 선택을 하셔서 거기서 이제 열심히 관련된 역량들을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성향이 제일 중요해요. 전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성향을 갖고 계신 분 중에 되게 좀 안정적이거나 단계별로 스텝을 거쳐서 뭔가 이루는 거에 익숙하시거나 그런 게 되게 마음이 편하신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곧바로 개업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 스트레스 기간을 참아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수습도 남들처럼 똑같이 하시고 채용기간도 일정 기간 가지시면서 내가 역량도 충분히 쌓고, 아, 이 정도는 개업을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거나 그랬을 때 개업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남들이 다 한다고 해서 하거나 남들이 안 한다고 해서 안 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자기 성향에 따라서 내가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거를 좀 중시하는 스타일이다. 그러면 준비를 좀 많이 하시고 사람도 좀 많이 만나보시고 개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난 자유가 좋다, 내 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저처럼 그러면 그냥 몇 땡을 하시면 돼요. <laughs> 몇 땡 하시면 개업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그거예요. 어차피 개업할 거라고 그러면 이제 빨리 해서 부딪히시나 아니면 시간을 쌓아서 하시나 끝에 가면 다 비슷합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상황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당장 내가 경제적인 역량이 너무 부족해요. 공부하면서 돈도 다 까먹었고 막 결혼도 해야 되고 이럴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나는 내 성향이 이러니까 나 개업할래 이러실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어쨌든 노무법인이든 일반 회사든 취업을 해가지고 좀 했다가 개업을 하실 수밖에 없죠. 가급적이면 개업하려면 좀 빨리 하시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그렇다고 하면 상황이 그렇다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확실한 분야가 있다, 개업을 꼭 해야겠다. 그럼 그냥 조금 무리가 되더라도 마이너스 통장 같은 거 하면 당장은 한 2, 3년은 살 수 있거든요. <laughs> 그거 가지고 그냥 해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가장 스탠다드하고 가장 선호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학교를 졸업을 딱 하자마자 대기업에서 인사 담당을 한 2, 3년 정도 딱 하다 보니 이 노무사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노무사 공부를 짧게 뭐 1년이면 1년 반 딱 해서 합격을 합니다. 그래서 대기업 경력도 있고 뭐 학교 졸업한 지 얼마 되지도 않으니까 하고 싶은 일이 딱 있는 법인을 딱 try 해가지고 거기 법인에 들어갑니다. 대형 법인이니까 아무래도 다른 법인들보다는 대우도 좋고 일다운 일도 많이 해요. 그리고 거기서 한 3, 4년 딱 배워서 뭐 업무도 좀 많이 익히고 적당한 시기에 골라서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가지고 좋은 사람들이 딱 의기투합해서 좋은 사무실 뭐 해서 으리으리하게 사무실을 딱 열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최선의 길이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죠. <laughs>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제 주변에도 이렇게 딱 모든 조건이 딱딱딱 맞는 사람 별로 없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딱 개업을 했어요. 그러면 성공하는 건가요? 무조건 성공할까요? 아니면 뭐 이렇잖아요. 뭐 나 학교 다니고 회사도 그냥 별로 이름도 못 들어본 회사 다니다가 늦게 개업을 하고 공부도 오래 했고 뭐 결혼도 예를 들어서 좀 늦어졌고 아기도 어리고 그래서 뭐 법인도 뭐 하는 둥 마는 둥 일도 못 배우고 수습도 겨우겨우 구해가지고 나오셔가지고 법인을 했다. 그러면 그분은 뭐 무조건 돈을 못 벌고 노무사로 성공 못 하실까요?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별 상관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그거는 그래 상관이 없어요. 초반에 좀 누가 좀 더 고생하냐 덜 고생하냐 이 차이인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너무들 불안해들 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런 상황인데 노무사 합격하면 잘 될 수 있는 거냐, 나는 채용이 될 수 있는 거냐, 너무 고민된다. 근데 저는 이제 너는 지금 뭐 10년 했으니까 응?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그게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쭉 본 사람들 있잖아요. 뭐 노무사 했다가 채용했다가 다시 노무사 하는 사람, 노무사 하다 채용해서 현재 회사 다니시는 분, 그냥 저처럼 개업한 사람, 그때 보면 다 비슷하시거든요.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건 너무 공부하시기 전에 내가 이걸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 하실 필요 저는 없다 생각해요. 그건 그때 가서 하시면 되고 어떤 선택을 하든 다 비슷하다.
그냥 합격을 하시면 됩니다. 그 합격할 수 있는지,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합격을 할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하시고 그거를 시도하는 게 중요하지, 합격하시지도 않았는데 뭐 개업이 좋아요? 뭐 창업이 좋아요? 그런 고민 하실 필요 없어요. 내가 자유로운 삶을 꿈꾸거나 아니면 내가 일을 하고 싶어, 어쨌든 노무사라는 걸 알게 되셨고 노무사 공부를 할 생각을 가지셨다면 합격을 할 수 있는지를 보고 합격하고 나서 그때 개업을 하든 창업을 하든 자기 상황에 맞게, 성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지, 그런 걸 너무, 그런 질문들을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합격 후에 이렇게 하면 됐냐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개업을 하실 거면은 채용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나이가 어린데요. 별로 그런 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나이가 어리면 또 나이가 어린 대로 또 오래 또 자리 잡을 기간이 있는 거고요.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은 또 그 전에 사회 경력이 있으시니까 그거 가지고 또 하면 또 금방 또 선배님들 비슷하게 또 따라가실 수 있는 거죠. 하기 나름이죠. 하기 나름. 저희 노무사끼리 모이면 항상 그래요. 아씨, 열심히만 하면 돈을 벌겠는데 열심히 하기가 싫다. 저를 포함해서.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하면 괜찮아요, 다. 그래서 <laughs> 걱정하실 필요 없고, 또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뭐 학교를 좋게 나와야 되냐, 뭐 나이가 어떠냐, 뭐 성별이 어떠냐, 아무 상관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하기 나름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다 열심히 안 해서 문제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다 열심히 할 것 같아도 의외로 아니라고. 그게 현실이니까 <laughs> 열심히 할 마음만 있으시면 나이, 뭐 성별, 뭐 학교, 지역 이런 거, 직업, 저는 별로 장점도 만들어 나가기 나름이고요. 단점도 커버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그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취업이냐 개업이냐 그거는 자기의 상황에 맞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 좋은 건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뭐 참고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개업이냐 창업이냐는 건 합격하고서 결정을 충분하다. 그리고 개업을 했든 창업을 하든 취업을 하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다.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다 만난다. 공인중개사를 해도 돈을 뭐 수억 버는 분 있고, 변호사를 해도 폐업하시는 분 많거든요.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자격증이라는 거를 따서 뭘 하는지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죠.
질문들이 조금 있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제 의도는 좀 아셨을 거라고 믿고, 결국 당구 치시는 분 있죠. 당구는 결국 막 이렇게 치다 보면은 가락구에서 만난다 이런 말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결국 끝에서 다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합격하고 나서. 네, 합격하고 나서 <laughs> 판단하시면 됩니다. 편하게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